유기 축산물과 무항생제 축산물 등 친환경 축산물의 시장 규모가 지난해 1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소비자 중 절반은 유기 무항생제 축산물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권소환 기자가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소와 돼지 등 가축에 100% 유기사료를 먹여 생산한 유기축산물과 항생제를 사용하지 않은 무항생제 축산물. 이들 친환경 축산물의 시장 규모는 확대된 데 반해 소비자의 인지도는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올해 8월부터 넉 달 동안 소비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유기 무항생제 축산물을 정확히 알지 못한다는 응답이 47%, 절반에 가깝게 나타난 겁니다. 특히 젊은 소비자일수록 유기 무항생제 축산물에 대한 인지도가 낮은 것으로 조사돼 젊은 층을 대상으로 적극적인 홍보가 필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유기 무항생제 축산물의 유통은 활발해지는 추세로 지난해 시장 규모가 1조 원을 넘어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출하량 역시 유기축산물은 최근 5년간 연평균 24.8%씩 늘어났고 무항생제 축산물의 경우 2017년 살충제 계란 사건 이후 지난해부터 다시 출하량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기 무항생제 축산물의 판로는 학교급식, 소매 유통업체, 온라인 유통 등이 있는데 올해는 코로나19로 학교급식 수요가 줄었지만 소매와 온라인 유통업체에서의 판매량이 대폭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장이 확대되고 있는 만큼 낮은 소비자 인지도를 개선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는 우선 유기 무항생제 축산물의 가치 홍보에 집중하는 한편 연령대별로 차별화된 홍보 전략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또 유기 무항생제 축산물을 구매하는 경로로 대형 마트가 꼽힌 만큼 소비처 중심 소비 활성화 방안을 모색한다는 설명입니다.
SSM 쪽으로 국가인증 축산물을 경쟁적으로 이렇게 유치를 해서 차별화를 두려고 노력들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대량 소비처에서 이런 국가인증품을 끌어주는 역할을 하면은 생산도 어느 정도 확대가 되지 않을까.
정부는 이와 함께 유기축산물은 우유, 무항생제 축산물은 달걀과 닭고기에 편중돼 생산이 불균형하다고 보고 품목별 생산 여건 등을 분석할 계획입니다. MBS 뉴스 권소환입니다.